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일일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늘 뭐 가장 주요한 뉴스는 역시 미국이죠. 부양책 합의 가능성에 지수가 상승했다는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뭐 기존에 어 제시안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의 부양이 가능하다. 민주당이 훨씬 많은 금액을 요구를 했었지 않습니까? 이조 사천억 달러 정도 이렇게 요구를 했었는데 어쨌든 합의 가능성이 높아졌고요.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역시 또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면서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긍정적인 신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동안 계속 그 말씀을 드렸었지 않습니까? 어떤 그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말을 계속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뒤집을 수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쨌든 뭐 합의 가능성을 내비치든지 아니면 합의가 되든지 시장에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역시 대선의 어떤 그 결과와 상관없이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등락 결과입니다. 코스피는 상승 출발 후에 하락 전환했었고요. 그리고 결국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승 출발했다가 하락 전환됐는데 결국은 상승 마감했어요. 등락의 원인을 보면 코스닥은 역시 코스피가 움직이는, 데, 움직이는 대로 같이 따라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동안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훨씬 약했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조금 탄력이 나올 수가 있어요. 코스피가 상승했을 경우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단기 낙폭에 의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는 역시 해외 증시죠. 미국 시장이 어제 상승했고요. 오늘 장중에 미국 선물의 흐름이 좋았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지수가 괜찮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 특이사항은 코스닥은 운송장비 부품 업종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역시 이쪽도 테마주들이 많이 있어요. 운송장비 관련해서는 뭐 전기차라든지 여러가지 테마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종목들이 조금 움직였었던 모습이고요. 코스피는 전기가스업이 강세를 보였는데 최근에 전기가스 업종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좋은 흐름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전기가스업이 강세를 보인다는 건 시장이 그만큼 아주 강한 흐름은 아니라는 거예요. 시장이 좋지 못했을 때 강세를 보이는 업종 중에 하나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또 이 전기가스 업종의 움직임이 뭐 괜찮은 상태를 유지를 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탄력이 나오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오늘 코스피 지수 예, 상승 출발을 했었고요. 중간에 하락 전환됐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 흐름을 보였는데 코스닥이 좀 출렁임이 심해요. 장중에도 어, 조금 더 빠졌어요. 코스피보다 더 빠졌다가 결국은 상승하는 모습인데 코스닥이 그동안 코스피에 비해서 훨씬 약했었죠. 그런 약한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낙폭이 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낙폭이 컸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때는 조금 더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 개별주들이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단기적으로 지수가 좀 반등을 했을 때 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등락의 원인을 보면은 코스닥은 역시 코스피가 반등해서 같이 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이겁니다. 미국 시장이 어제 상승을 했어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으면서 다행스러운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어떤 그 메시지가 있었지 않습니까? 어제 어, 부양책 합의에 대한 그런 기대감들이 있었고요. 특히나 오늘 장중에 미국 선물이 강했어요. 그래서 추가 반등 가능성, 어제 상승하고 오늘까지 상승하면 어, 단기적으로 탄력이 붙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기대감으로 시장이 조금 더 움직였었던 그런 모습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이사항 코스피는 전기가스 업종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그동안 전기가스 업종의 흐름이 괜찮았었죠. 오늘 한국전력이 삼 점 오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어요. 어, 월성 일 호기에 대한 그 감사원의 감사가 끝났죠. 결국은 이제 해체 수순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뭐 감사원에서 특별하게 브레이크를 걸지는 않았어요. 어, 경제성 부분만 따졌다고 그러는데 안정성이라든지 주민들의 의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어, 어쨌든 이 정치적인 흐름에 의해서 해체가 예정이 됐었던 거기 때문에 결국은 뭐 정치적인 부분으로 좀 끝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모습이에요. 어쨌든 지금 현 정부는 탈원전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그 공약을 그대로 이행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쨌든 좀, 어, 이 공약이나 뭐 이런 것들의 이행 이런 것들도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국민들이 그 공약을 보고 뽑아준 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필요하고요. 종합적으로 좀 따져가지고 나라에 어떤 게 도움이 될지 좀 잘 그 수기를 해가지고 결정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뭐 탈원전을 해가지고 또 어떤 그 국민들에게 이익이 된다고 하면 그렇게 해야겠죠. 그렇지만은 또 그렇지 않았을 때가 더 이익이 된다고 하면은 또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지금 이제 올 여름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많이 사용을 안 했다고 그래요. 어, 그동안에 뭐 전기가 많이 부족했었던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코로나 영향이 있어가지고 어, 어쨌든 뭐 자영업자들이 예, 문을 많이 닫는 상태였었고 또 영업을 많이 못했지 않습니까? 열두 시 넘어서 영업을 못하고 그러면서 오히려 전기가 예년에 비해서 좀 남아 돌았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뭐 긍정적인 뉴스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그런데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아, 정말 부정적인 뉴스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좀 안타까운 그런 소식이고요. 어, 어쨌든 그 전기 관련한, 어, 그런 또 얘기를 드리면서 뭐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자, 어쨌든 좀 잘, 예, 좋은 방향으로 결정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운송장비 부품업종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자, 보시면은 뭐 이쪽은 테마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전기차라든지 자율주행차 이런 테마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와요. 그래서 심심찮게 움직임이 나오니까 계속해서 괜찮은 좀 탄력을 유지하는 그런 업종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움직임이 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안내입니다. 평택촌놈 가격 인하에 대한 안내인데요. 어, 가격을 기존보다 파격적으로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어, 할인을 할 때 잘 활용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한화솔루션, 에이치엘비 두 종목 골라봤는데요. 특별한 이슈가 있는 건 아니에요. 두 종목 다 테마주죠. 한화솔루션은 뉴딜 관련, 어, 뭐 태양광 관련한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유자는 매도 후에 재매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보유자는 조정 시에 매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탄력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는데요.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정리를 하시고 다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최저점에서 매수하신 분이야 뭐 상관없겠지만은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반등이 나올 때 정리 후에 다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이치엘비는 가격 메리트가 좋죠. 그래서 보유자는 홀딩 후에 매도, 미보유자는 접근을 고민을 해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이 종목은 너무 많이 갔어요. 지금 이제 이 종목이 뭐 지수가 크게 출렁이지만 않으면 조금 더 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위에서 매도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가격 메리트가 없어요. 최고점 근처다 보니까 매수하신 가격보다 아래만 아니라고 하면은 정리한 후에 다시 한번 좀 조정받았을 때 단기, 중기 뭐 이렇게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없는 분들은 무리할 필요가 없죠. 가격 조정을 받았을 때, 확실하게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을 하고, 아니면은 그냥 다른 종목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이 종목은 지금 거의 주가가 바닥이죠. 어, 그리고 이제 바이오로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가지고 계신 분은 굳이 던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위에서 매수하신 분은 뭐 본전 근처까지 좀 기다려 보시든가 아니면 다시 빠지면 그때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에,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살짝만 조정받아도 한번 접근을 고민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손절가 짧게 정해가지고 손절하든가 아니면은 가면은 좀 더 위에서 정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매 결과 어, 두산중공업 만 천팔백 원 매수 후에 홀딩 중인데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두산중공업 이 종목은 최근에 예, 추천을 했어요. 만 천팔백 원에 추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천을 했는데 보면은 뭐 거의 단기적으로 최저점에서 매수를 했죠. 좀 절묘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격 메리트는 없어요. 그런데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한 겁니다. 여기에서 접근하고 뭐 빠지면 짧게 손절하면 그만이니까 그렇게 봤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 충분히 받았고 저점을 단기적으로 찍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추천을 한 겁니다. 결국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쨌든 이 종목은 이제 뭐 본전 매도하거나 아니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 아, 삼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에 적당히 정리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수 전망입니다. 아직은 단기 박스권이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시 지금 장은 그래요. 하락보다는 상승이 힘겨운 장이다. 반대로 얘기하면 하락이 더 쉽게 나오는 그런 장이기 때문에 불안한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지수의 흐름은 미국이 결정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현물은 뉴딜 관련주 단기 매매 반복하시기 바라겠고요. 파생은 장중에 단타 그리고 반등 시 하방 공략을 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입니다. 어, 지금 보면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빠질 때는 굉장히 가파르게 이렇게 밀렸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상승할 때는 우리가 꾸역꾸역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뭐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상승할 때는 느리고 좀 힘들게 가는데 하락할 때는 급락하는 흐름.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불안한 흐름입니다. 그리고 지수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이제 좀 수렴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까지 뭐 급락에 대한 그런 그 단기에 엄청나게 빠진다 그렇게 보지는 않지만은 결국은 이게 지수가 가는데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잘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아무래도 좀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서 뭐 이번 주까지는 큰 어떤 뭐 급락이나 이런 흐름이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드니까 그에 맞춰서 대응하시기 바라겠고요. 지수가 또 고점 부근에 어 다가간다, 뭐 반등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파생은 하방 공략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장중에는 단타 양방향 다 가능하니까 그렇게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하방 쪽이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한 그런 장이니까요. 지수가 또 반등이 나오면은 아래쪽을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일 일일시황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